안녕하세요. 에올 대표 변준한 선생님입니다. 이제 논술 시험이 얼마 남지 않았죠. 그렇죠? 네, 서울여대를 지원한 많은 학생들이 있을 텐데요. 서울여대를 어떻게 논술 준비해야 과연 합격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아주 짧은 시간 안에 서울여대 이천이십이 모의논술을 통해서 도대체 고득점의 킥이 무엇인지를 핵심만 오늘 짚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서울여대 논술 뽀개기 이천이십이 모의논술을 통한 논제와 예시답안 분석만으로도 여러분들 합격의 가능성을 높이는 시간이에요. 인문사회 계열에서 가장 키포인트가 무엇이냐? 바로 시간관리가 합격의 포인트다, 이거예요. 선생님 무슨 말이에요? 글을 잘 써야죠. 아니에요. 서울여대는 시간관리가 핵심이에요. 선생님 왜 시간관리가 핵심인지 지금부터 선생님의 영상을 따라오시면 알 수 있게 됩니다. 자, 서울여대 논술전형 부가적인 내용 간단히 살펴볼 거예요. 시험일은 십일월 이십일이고요. 자, 학과에 따라 오전 정오에 나누어서 시험을 봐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열한 시까지요. 그리고 오후 십삼 시부터 십사 시 삼십 분까지 인문사회 계열은 여러분들 시험을 보게 되겠죠. 오후에는 여러분들 자연과학대학과 자율전공학부 자연계열이 시험을 보게 됩니다. 자, 서울여대 여러분들 뭐예요? 네, 논술 칠십에 학생부 삼십인데 학생부는 큰 의미가 없어요. 어차피 서울여대를 지원하는 학생들이 삼, 사, 오, 육 등급에 있는데 이 급간 점수 차이가 크게 차이나지 않기 때문이에요. 따라서 큰 의미가 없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저 기준이 있으니까 만족시키는 거 잊지 마시고요. 자, 자, 서울여대 논술 전형에서 답안 작성 시 유의사항을 반드시 살펴보셔야 되는데요. 먼저 다 알고 계시겠지만 논술고사 시간 여러분들 구십 분이고요. 답안에 자수 제한이 없어요. 따라서 여러분들이 너무 의욕을 부리다가는 일, 이 번 쓰고 끝나게 돼요. 그렇죠? 따라서 어떻게 돼야 돼요? 네, 여기서 말하는 건 일, 이 번으로 구성되어 있지만 사실은 일 번 문제가 일 다시 일과 일 다시 이, 이 번 문제가 일 다시 이, 이 다시 일과 이 다시 이 이렇게 사실상 네 문항으로 구성돼요. 네 문항으로. 그런데 앞에 내용만 보면 어, 일 번 문항, 이 번 문항, 두 문항만 쓰면 되겠죠? 라고 생각하시는 거죠. 그렇지 않아요. 사실상 네 문항이기 때문에 이 네 문항을 여러분들 뭐예요? 구십 분 안에 쓴다는 건 쉬운 일이 아니죠. 실제로 대학 예시답안을 보면 사백오십 자에서 오백 자 내외의 예시답안을 제시하고 있어요. 따라서 여러분들 거의 최대치로 치면 이천 자를 여러분들 구십 분 안에 쓴다. 거의 너무 힘든 일이죠. 따라서 서울여대는 받자마자 기계적으로 여러분들 연습할 시간이 거의 없어요. 그렇죠? 빨리 설계하고 답안을 작성해야 돼요. 시간 관리가 그래서 핵심이라는 점이죠. 자, 이렇게 나눠 본다면 여러분들 어떻게 사십오 분씩 여러분들 시간 배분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다시 나눠 보게 되면 여러분들 일 번 문항에 여러분들 뭐예요? 네, 일 번 문항에 몇 분 정도? 여러분들 뭐 이십이 분, 이십이 분. 일 분 정도는 여러분들 남겨서 퇴고 과정이 필요하겠죠. 역시 한 문제당 여러분들 이십이 분 정도에 끝나야 된다. 답안 작성이. 이해가 되시죠? 자, 일 번 문항은 일 번에 일 면에 작성해야 되고 이 번 문항의 답안은 답안지 이 면에 반드시 작성을 하셔야 돼요. 일, 이 번을 바꿔서 작성할 경우에는 영 점 처리되니까요. 반드시 이 번 문항은 답안지 뒷면에 작성을 해주세요. 자, 연습지는 별도로 제공하지 않기 때문에 문제지 여백을 사용하셔야 되고요. 자, 주의할 점이죠. 답안은 검정색 또는 파란색 펜으로만 작성하며 연필 샤프가 사용 불가해요. 연필 샤프 안 된다는 점 잊지 마세요. 자, 답안 수정은 수정할 부분에 두 줄로 긋거나, 즉 교정보를 사용하거나 수정 테이프만을 사용하지 수정액은 역시 사용이 안 돼요. 답안지 위에 아무런 표시를 해서는 안 되고요. 답안지 교체는 고사 시간 후 칠십 분까지만 가능하며 그 이후에는 교체가 안 되니까요. 여러분들 일 번 문항을 틀렸다면 교체가 가능하지만 여러분들 이 번 문항에 벌써 일 번을 다 쓴 뒤라면 거의 교체가 불가능하다는 점, 처음부터 설계를 매우 잘 하셔야 된다는 점을 잊지 마세요. 자, 논술의 과정과 논제 분석 방법론이 있는데요. 이건 선생님이 다른 영상에도 있지만 간단히 살펴보자면 논술의 과정은 생략하고 논제는 여러분들 어떻게 구성되죠? 맞아요. 전제와 지시문으로 구성되는데 전제는 지시 내용이 없는 내용으로 논제 관련된 정보를 제공하는 문장이고, 지시문은 서술어의 H, 목적어의 W, 그리고 요구 조건 requirement로 구성돼서 분리를 하는데요. 이 중에서 제일 중요한 건 바로 서술어와 목적어죠. 서술어는 논제의 유형을 갈라내는 핵심 키포인트가 되고요. 목적어는 여러분들 반드시 네모를 친 다음에 이게 바로 답안지의 본론에 해당하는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자, 서울여대 이천이십이 모의논술을 살펴보시면 어떻게 돼 있다 그랬죠? 글자 수 제한이 없다 그랬죠? 자, 문항 일 번이라고 돼 있지만 그 안에 세부 논제가 일 다시 일과 일 다시 이로 갈라져 있어요. 따라서 두 문제죠. 자, 제시문 가와 나에서 말하는 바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 여러분들 뭐예요? 요약하시오란 문제가 있네요. H, 무엇을? 가와 나에서 말하는 바, 그러니까 가와 나의 말하는 바를 어떻게 해요? 이게 W죠. 각각 한 문장으로 여러분들 요구 조건이죠. 즉 가와 나의 핵심 내용을 한 문장으로 요약하라는 뜻이고요. 그리고요. 자, 제시문 가와 나의 공통점과 차이점을 뭐 하세요? 논술하란 문제인데 사실은 이건 가와 나를 뭐 하라는 문제죠? 비교하라는 문제죠. 따라서 일 번 문제는 요약하고 비교하라는 문제로 쓰시면 될 것 같고요. 한 단락으로 구성해도 되고 두 단락으로 구성해도 별 문제는 없을 것 같아요. 대학 예시답안 한번 살펴보고 여러분들 뭐 다시 올게요. 자, 문제 일 다시 일 번 문제 보면 제시문 가를 여러분들 뭐 한 문장으로 요약하는 게 있겠죠. 여기까지요. 그리고 제시문 나의 내용을 요약하는 과정 여기까지 있죠. 그렇죠? 자, 여기까지 했다면 선생님 같으면 여기서 단락을 나눌 것 같아요. 왜요? 어차피 글자 수 제한은 없으니까요. 그렇죠? 자, 그리고 나서 어떻게 써야 되죠? 제시문 가와 나의 비교, 즉 제시문 가와 나의 공통점과 그리고 무슨 점을 써야 되죠? 네, 차이점을 써야 되겠죠. 그렇죠? 자, 따라서 여러분들 뭐 차이점의 여러분들 내용을 여기서부터 쓰고 있네요. 제시문 가와 나는 감각기관으로 포착한 정보의 부정확함을 해결하는 방법이 서로 다르다라고 해서 여러분들 뭐 차이점을 제시하고 있죠. 그렇죠? 따라서 이렇게 가와 나를 한 문장으로 요약하고 가와 나를 비교하는 구성으로 두 단락으로 구성하시면 될 것 같아요. 어렵지 않죠? 자, 이번에는 문제 일 번에 이 번이에요. 그렇죠? 자, 문제 일 번에 이 번은 어떻게 돼 있죠? 제시문 다에서 새로운 화법이 나타나는 이유를 그랬어요. 그렇죠. 이유를 쓰라고 돼 있죠. 이유를 쓰는데 어디에서 찾아야 돼요? 가와 나 중에서 찾으라고 요구 조건이 있고 이게 W, 이게 H죠. 그렇죠? 자, 이런 구성이니까요. 여러분들 먼저 여러분들 뭐예요? 네, 새로운 화법이 나타나는 이유, 그게 무엇인지 추론을 해봐야겠죠. 자, 제시문 다에 나타나는 새로운 화법, 바로 입체파 화법이죠. 그렇죠. 자, 입체파 화법이 나타난 이유를 예시답안에서 나와 관련지어서 설명하고 있는 내용이에요. 그렇죠? 어렵지 않게 구성을 할 수 있겠죠. 그렇죠?
자, 두 번째 문제 이 번은 역시 일 다시 일과 일 다시 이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가의 두 가지 주장을 나와 다와 관련지어 논술하시오 라는 문제죠. 자, 논술하시오 H고요. 나와 다와 관련지어 여러분들 뭐죠? 네, 요구 조건이고요. 가의 두 가지 주장이 여러분들 핵심 본론을 구성하는 거죠. 그렇죠? 자, 따라서 가의 두 가지 주장 내용이 반드시 답안에 나오면서 그를 나와 다로 연관지어서 쓰면 되겠네요. 자, 자, 여기서 답안지에서는 여러분들 나와 있질 않아요. 여러분들 가의 두 가지 주장이 무엇인지 나와 있지 않지만 선생님 같으면 여러분들 다의 주장 내용이 무엇인지를 그것도 첫 번째와 두 번째 주장이 무엇인지를 나눴을 거예요. 반드시 이해할 수 있게. 그리고 나서 여러분들 어떻게 해야 되죠? 나와 다와 관련 지어야 되는데 여기서는 나와 다와 관련 짓는 내용도 명확하게 나 다 표시가 없죠. 따라서 여러분들 대학의 예시답안은 예시답안일 뿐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렇게 선생님이 요구하시는 대로 나와 다와 표시가 있고 다의 주장이 무엇인지 명확히 알아볼 수 있게 내용 정리를 해주시는 게 훨씬 좋을 것 같아요. 자, 문제 이 번의 마지막 이 번이에요. 그렇죠? 자, 문제 이 번. 여러분들 자료 해석이 결합된 문제죠. 그림 일과 표 일, 이를 참고하여. 여러분들 뭐죠? 요구 조건. 자, 그리고 가의 두 가지 주장 중에 하나를 선택하고 역시 요구 조건. 그렇죠? 그리고 타의 입장에서 그 무엇을 근거, 즉 가에 나타난 주장 중에서 하나를 선택한 다음에 그 주장을 하게 되는 근거를 설명하라는 구조예요. 그렇죠? 자, 이걸 설명할 때는 그림 일과 표 일, 이를 참고해야 되니까요. 반드시 그림 일과 표 일, 이에 대한 해석 내용이 있어야겠죠. 이렇게. 그렇죠? 자, 이렇게 내용이 있고 나서 어떻게 해야 돼요? 맞아요. 가의 주장 중에 저작권 보호를 해야 되는지 하지 말아야 되는지에 관한 내용. 그렇죠. 따라서 저작권 보호가 옳은 행위라고 할 수 있다. 이렇게 결론 내는 구조죠. 왜요? 앞의 내용을 근거로 하면 되겠죠. 자, 표 일, 이의 해석을 참고하고요. 나의 입장에서 그랬어요. 그러면 역시 여기서도 제시문 나에 대한 내용을 표시를 해주시면서 쓰는 게 훨씬 더 여러분들 고득점 할 수 있는 기회예요. 그렇죠? 자, 이렇게 답안만으로도 여러분들 서울여대를 어떻게 써야 될지 그리고 시간 관리를 어떻게 해야 될지 살펴봤어요. 논제와 제시문 독해를 포함해서 한 문항당 이십이 분, 즉 사실은 문제 일, 이가 아니라 네 문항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뭐 한 문항당 이십이 분을 초과하시면 안 된다는 점 반드시 잊지 마세요. 꼭 합격하시기 바랍니다. 안녕!
Sweet, yeah, I need it from you. Got my hands all on you, sweet. Everything I wanted. Sugar like yes, please. Love is like candy. Sweet.